네, 사랑하는 비파창조농원 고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비파창조농원 사장 정영훈입니다. 올해 2021년도 내일이면 입춘입니다. 보통 이제 유자라든지 비파라든지 상록 도토리라든지 모든 접목이 저는 입춘부터 시작을 합니다. 2021년도에는 10가지를 상록 도토리 커피, 비파, 씨없는 유자, 상품 등록을 15개를 합니다. 품종 등록을 15개를 합니다. 품종 등록이라는 것은 세상에 새로운 나무가 만들어졌을 때 그 나무를 이제 출생신고하는 것입니다. 이제 옥천에 있는 농업 과수 품종 등록센터가 있고, 저는 또 도토리 커피는 산림청이기 때문에 산림청에서 주관하는 그 상록 도토리 커피 품종 등록을 5가지 진행하게 됩니다. 제가 15가지를 하는데 이름을 지금 짓고 있습니다. 상록 큰 도토리 예를 들어서 상록 큰 도토리 커피는 2015년도에 저희 아버님께서 그 전에 25년을 그 상록 큰 도토리 나무를 키워왔습니다. 근데 그게 이제 식량인 줄 알았는데 그게 커피가 되는 거는 2015년도에 우리 집사람하고 가마쿠라 마사미상하고 같이 커피를 만들어내게 되는데, 그게 이제 시초가 돼가지고 구글, 그 다음에 아마존, 그 유튜브라든지 에이콘, 영어로는 에이콘이죠. 한국어 말로는 이제 왕도토리도 되고, 상록 큰 도토리 커피도 되고, 그 이름은 이제 제가 이번에 새롭게 짓게 됩니다. 올해는 이제 씨 없는 유자 나무를 작년에 만든 걸 완판을 했습니다. 그리고 정삼향도 완판을 했습니다. 비파는 한 90% 팔았고, 상록 큰 도토리 커피는 10% 판매가 됐습니다. 나무가. 저희들이 지금 준비하고 있는 것은 앞으로 한국 소득이 3만 불 넘어가면 씨 없는 유자가 반드시 고객 시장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지금 만들어졌습니다. 그 예대로. 그 다음에 상록 큰 도토리 커피는 지금 현재 도토리 커피 파우더가 100g에 55달러에서 550달러까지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 10배 차이가 나는데, 파우더가 좋은 커피가 1등품은 지금 현재도 비행기 1등석 고객들이 장거리 노선에 드시기 때문에 정말 뭐 지금 에이콘 커피 시장은 구글에서 제가 지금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제가 일어, 영어, 러시아어, 중국어로 지금 에이콘 커피 광고를 지금 하고 있고, 해마다 5년 됐는데 지금 시장이 50배가 커졌습니다. 그 올해 약 한 5천억 정도 에이콘 커피 시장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상록 큰 도토리 잎차는 몸속에 있는 돌을 빼주기 때문에 그 건강 기능이 뛰어납니다. 그리고 알칼리성이기 때문에 사람을 젊어지게 만듭니다. 남자는 남자답게 힘이 나고 여자는 여자답게 피부가 고와지고 생리가 좀 길어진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비파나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몸속에 염증을 가라앉히고 암 환자들이 주로 쓰고 계시죠. 많은 분들이 이제 암을 치유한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비파씨 파우더를 가지고 그 다음에 비파 잼이라든지 비파 엑기스, 비파차, 비파가지 그 상품을 저희들이 다 15년 전에 다 만들어냈기 때문에, 그리고 또 술 끊는 술 스프레이를 뿌리게 되면은 술을 끊을 수 있도록 도움을 줄 수 있는 그 제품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농약 대체작물로 저희들이 비파에서 추출한 비파액을 가지고 바이러스라든지 벌레라든지 병충해를 막을 수 있는 것을 저희들이 다 만들어 상품화하고 있습니다. 품종 등록은 한 품종당 약 한 150만 원이 들기 때문에 150만 원에서 450만 원이 듭니다. 그러니까 15가지를 올해 품종 등록을 하게 되는데 약 2억 원이 소모될 것 같습니다. 오일에 할 때는 오일하는 곳이 있어 가지고 자유기가 하게 되면 좀 저렴하지만 오일을 하게 되면은 좀 많이 가격이 비싸더라고요. 여러분들도 농약 안 치는 과수, 비파라든지 오렌지라든지 씨없는 유자라든지 왕도토리 커피, 에이콘 커피 나무를 심고, 제가 이제 농업기술센터와 바이오연구소에서 강의를 했습니다. 지금은 이제 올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정말 COVID 바이러스도 지금 심각하지만은 저도 솔직히 접목만을 하기에는 정말 무리가 따릅니다. 지금 접목하는데 도와줄 수 있는 기술이 있기 때문에 조금 기술을 아는 분이 일을 해야 되는데 그런 분들이 다 돌아가셔가지고 또 나이가 드신 분들은 안 하려고 합니다. 그분들은 월급이 일당이 15만 원입니다.
그래도 그분들이 이제 뭐 다 잘 사니까 힘든 일은 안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비파창조농원에 방문을 해주시면 에이콘 커피라든지 씨없는 유자라든지 흰 비파, 비파 상품, 비파차 드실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2차 상품 그 사업을 하는 것도 아주 고소득이 될 것입니다. 네, 여러분들 2021년도 잘 보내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지금 세계적으로 COVID 바이러스가 지금 많이 힘이 있는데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새로운 2021년도 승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